걸음마를 막 시작한 아이는 몇 걸음 앞으로 나아가다가도 뒤를 돌아봅니다. 엄마가 잘 따라오고 있는지, 너무 멀리 떨어지지는 않았는지 확인합니다. 그러다 낯설거나 위험한 상황을 마주하면 주저없이 엄마 품으로 되돌아옵니다. 부모는 아이에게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가장 안전한 곳, 믿을 수 있는 항구 같은 존재입니다. 사춘기 초입에 들어선 아이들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다 컸다며 뭐든지 혼자 할 수 있다고 말하고 부모의 말에 반항하며 독립을 시도합니다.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마음속에는 여전히 흔들림과 불안이 있습니다. 새로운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 싶어 하면서도 정작 그 세계가 낯설고 버겁게 느껴질 때면 다시 부모의 곁을 찾고 싶어 합니다. 이처럼 사춘기의 독립은 완전한 분리가 아니라 돌아올 수 있는 기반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아이가 거리를 두고자 할 때 그 자유를 인정해주되 필요할 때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잔소리를 줄이고 일방적인 통제를 내려놓는 대신 지지와 신뢰의 태도로 아이를 바라봐야 합니다. 아이들은 아직 감정 표현이 서툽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괜찮아라고 말하며 문을 닫고 들어가기도 하고 별 이유 없이 퉁명스러운 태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때론 부모를 밀어내는 듯하지만 그 속에는 지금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하는 갈망이 숨어 있습니다. 부모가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관계는 더 멀어지지만 잠시 멈추어 아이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려는 태도는 아이에게 큰 위안이 됩니다. 실수하거나 실패했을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부모의 조급한 질책보다는 그럴 수도 있지, 다시 해보자는 말이 아이에게는 다시 앞으로 나아갈 힘이 됩니다. 아이가 시도한 것 자체에 의미를 두고 결과보다 노력과 과정에 초점을 맞춰주는 격려가 필요합니다. 갈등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갈등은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감정을 터뜨리는 데서 끝나지 않고 그 감정의 뿌리를 찾아 대화를 이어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왜 그랬는지 말해줘, 너의 생각이 궁금해와 같은 질문은 아이가 마음을 열 수 있는 작은 문이 되어줍니다. 사춘기 아이는 부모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부모가 여전히 자기 곁에 있어주길 바랍니다. 자신이 멀리 나아갈수록 부모가 변하지 않고 기다려주는 존재라는 믿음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마음의 항구를 만들어줍니다. 이 항구는 어떤 조건 없이 받아주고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안아주는 공간입니다. 비록 아이가 스스로의 항로를 선택하고 싶어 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지치고 다쳤을 때 돌아올 수 있는 집이 있다는 확신이야말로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부모는 그 믿음을 지켜주는 존재, 삶의 이정표를 잡아주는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해야 합니다. 완벽한 부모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아이가 필요할 때 돌아와도 괜찮다는 걸 말해주고 기다려줄 수 있는 마음을 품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의 반항 뒤에 숨어있는 불안과 두려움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멀어졌을 때에도 사랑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그것이 좋은 부모의 시작입니다. 아이의 사춘기는 새로운 세계로의 첫 항해입니다. 부모는 그들이 용기 내어 떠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든든한 출발점이자 언제든 돌아와 쉴 수 있는 영원한 항구입니다. 그리고 그 항구가 있다는 믿음이 아이를 더 멀리, 더 담대하게 이끄는 힘이 됩니다. 좋은 부모는 아이들이 돌아올 수 있는 항구입니다. 언제나 그 자리에 서서 등대처럼 아이의 길을 비추어주는 존재입니다. 그 따뜻한 기다림이 결국 아이를 지탱하고 성장으로 이끕니다.